안녕하세요, 견우입니다. 왠지 재미있고 기대할 만한 게임이 나올 것 같은 10월 무과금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고 기대할 만한 모바일 게임들은 무엇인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소개할 게임은 10월 5일에 출시 예정인 우파루 오디세이입니다. 지난 2013년부터 8년간 서비스했던 우파루 마운틴 후속작으로 힐링 감성 코드와 함께 새로운 전투와 성장 요소를 추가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우파루 오디세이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땅, 불, 숲, 물, 얼음, 천둥 등의 속성을 지닌 수백 종의 우파루 수집 컬렉션, 그리고 우파루의 전략적 조합을 통한 소환의 재미와 레벨업, 승급, 스킬 훈련 등 우파루 육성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 이 밖에도 3대3 턴제 경기장 PVP 컨텐츠와 난이도에 따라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PVE 컨텐츠 등 다양한 컨텐츠로 인해 각종 보상과 육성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더라고요. 복잡한 조작이나 과도한 경쟁이 없는 힐링 게임으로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우파루 오디세이, 귀여운 수집형 소셜 게임을 기다리셨던 분이라면 기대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할 게임은 10월 8일에 출시 예정인 대마법사 키우기입니다. 100만 다운로드를 기록한 세계수 키우기의 후속작으로 자신만의 마법소녀 알리엘을 육성하면서 끊임없이 몰려드는 몬스터를 무찌르며 대마법사로 육성하는 서바이벌 방치형 RPG예요. 지난 7월 closed beta 설문에서는 92% 이상 다시 플레이하고 싶다, 너무나 기다렸던 갓게임이다, 출시만 기다리겠다 답변할 정도로 완성도 높은 도트 그래픽과 화려한 마법 전투로 호평을 받았는데요. 특히 대마법사 키우기는 너무나 쉽고 간단한 파밍과 빠른 육성, 그리고 화려한 마법과 광역 스킬로 시원한 전투를 느낄 수 있었고 3040 유저분들에게도 호응이 좋을 만큼 대중성도 갖춘 게임이더라고요. 전설급 아이템의 초간단한 파밍과 초스피드 육성, 시원시원한 전투까지 즐길 수 있는 대마법사 키우기 92% 이상 호평이 많은 만큼 하루빨리 플레이해보고 싶네요. 이어서 30년 이상 사랑받은 인기 퍼즐 게임 뿌요뿌요의 모바일 버전으로 10월 11일에 출시 예정인 뿌요뿌요 퀘스트입니다. 새롭게 localizing하여 서비스하는 뿌요뿌요 퀘스트는 콤보를 쌓으면 상대에게 연쇄 공격과 방어 역할을 하는 상세를 도입한 대전 퍼즐 게임인데요. 모바일에 맞춰 최적화된 조작과 연쇄의 쾌감을 맛볼 수 있고 귀여운 캐릭터 카드 수집, 성장 등의 RPG 요소까지 갖추고 있어 기존 뿌요뿌요보다 훨씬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더라고요. 귀여운 look and feel과 가벼운 터치로 뿌요를 지우는 상쾌한 타격감과 카드 속성 등의 다른 성장도 느낄 수 있는 뿌요뿌요 퀘스트. 퍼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기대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 게임은 10월 12일에 출시 예정인 라그나로크 20 히어로즈입니다. 원작 라그나로크 IP 특유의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게임성, 그 시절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배경음악뿐만 아니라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쉬운 조작과 hack and slash 액션을 더했는데요. 라그나로크 20 히어로즈는 주요 20개 직업이 등장하고 각 직업을 육성해 나만의 기사단을 구성할 수 있더라고요.
특히 특정 레벨을 달성하면 공격력과 방어력 등 기사단 버프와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다채로운 보상이 가득한 레이드 던전, PVP 등 각종 컨텐츠도 즐길 수 있는데요. 매력이 넘치는 다양한 20개 직업들의 육성의 재미, 라그나로크만의 그래픽과 빠른 전투를 느낄 수 있는 라그나로크 20 히어로즈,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다음 소개할 게임은 전략 시뮬레이션 삼국지 오리진입니다. 10월 25일에 출시 예정인 삼국지 오리진은 위, 촉, 오중 한 개 국가에 소속되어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군대를 양성하고 국가전을 목표로 펼쳐나가는 모바일 전쟁 게임인데요. 지형의 특성과 장수 조합을 이용한 연계기, 연맹을 통한 협공 플레이 등 다양한 전략과 영지를 발전시켜 많은 자원을 확보할 수 있고, 특히 특별한 과금 없이도 장수들의 소집도 가능해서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기대가 되더라고요. 각 장수들의 전략적인 조합과 상성관계를 통해 다양한 전투를 즐길 수 있는 삼국지 오리진 전략 시뮬레이션을 기다리셨던 분이라면 기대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어서 10월 26일에 출시하는 클라우드 트레일 팀 벤처입니다. 보물을 찾는 용감한 모험가가 되어 친구와 함께 월드 모험을 떠나는 방치형 RPG 게임인데요. 클라우드 트레일은 복잡한 조작 없이 자동 전투로 진행되고 오프라인 상태이거나 가만히 놔두어도 파티 플레이와 자동으로 아이템 파밍이 되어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부담없이 자유롭게 플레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탱커, 딜러, 힐러 각 포지션에 따라 다양한 8명의 직업들을 언제든지 선택할 수 있고, 또한 다양한 보스들의 속성을 억제하는 펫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속성들의 펫 수집과 육성하는 재미 또한 있더라고요. 각 전투 상황에 따라 각 직업들의 전략적인 육성의 재미, 다양한 속성들의 펫 수집과 육성하는 재미뿐만 아니라 다채롭고 다양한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는 클라우드 트레일 팀 벤처, 힐링되고 귀여운 방치형 RPG를 기다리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나 사람을 죽이고 있어. <laughs> 근데 아무도 신경을 안 써.
다음 일곱 번째 게임은 10월 26일에 출시 예정인 리버스 1999입니다. 시간이 거꾸로 흐른다는 의미심장한 메시지와 함께 근현대를 배경으로 여러 세력 간의 대립을 그려지고 있는데요.
우리의 시간은 거꾸로 흐르는 것 같아.
마치 외화를 보는 듯한 영상과 미스테리한 스토리, 그리고 턴제 카드 플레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마도학자들과 같이 전략이나 시너지 등을 고려해 각종 미션들을 클리어하는 재미 또한 신선했는데요. 다양한 20세기 세계관을 경험할 수 있고 아방가르드한 스타일과 잘 어우러진 스토리, 그리고 로큰롤, 팝 아트 등 서양의 레트로 감성과 함께 미스테리한 전략 턴제 RPG를 즐기고 싶다면 리버스 1999 기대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어서 10월 26일 출시 예정인 스트리트 파이터 듀얼입니다. 캡콤의 대전 격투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를 소재로 개발된 모바일 RPG 스트리트 파이터 듀얼은 40개 이상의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육성해서 3대3 전략 실시간 전투로 대결할 수 있는데요. 기존 게임 방식과는 다르게 짧고 빠른 전투를 할 수 있고 각 캐릭터들의 속성에 따른 전략적인 격투, 그리고 캐릭터의 조합에 따른 연속기와 후방 지원 기술 등 전략적인 대결 구도와 함께 재미있는 격투를 느낄 수 있더라고요.
전투의 타격감뿐만 아니라 액션을 보는 재미, 그리고 아무런 조작 없이도 자동 전투의 속도감 역시 좋았는데요. 방치형, 로고류의 미니게임, 보스전 등 다양한 컨텐츠와 40개가 넘는 캐릭터들의 수집과 대전격투도 즐길 수 있는 스트리트 파이터 듀얼 기대해보시길 바라겠고요.
헤이, 전화 좀 받지?
다음 아홉 번째 소개할 게임은 빌딩 앤 파이터입니다. 전쟁 파이터의 원작자 김윤종 대표가 선보이는 최초의 모바일 현실 기반 액션 RPG 게임인데요. 이용자의 GPS 실제 대한민국 위치로 존재하는 지역과 랜드마크들을 게임과 연동시켜 다양한 컨텐츠와 캐릭터들의 액션들을 느낄 수 있다고 하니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빌딩 앤 파이터는 독특한 매력을 지닌 3명의 캐릭터, 9종의 전직 클래스 등 다양한 캐릭터 육성의 재미와 50여 종 이상의 부하들을 활용한 덱 구성으로 전략적인 전투 또한 즐길 수 있더라고요. 현실 속에 있는 실제 빌딩과 랜드마크들을 두고 유저 간의 경쟁을 하거나 한국 건물과 영토를 점령도 가능하게 빌딩이나 랜드마크를 강탈하거나 사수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현실 기반 게임 컨셉에 맞게 실제 위치를 구현하고 일부 컨텐츠에서 GPS 기능을 활용해 유저들의 위치에 따른 보상을 획득하는 등 색다르고 독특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빌딩 앤 파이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전 예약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진격의 거인 브레이브 오더입니다. 11월 1일 한국 버전으로 출시 예정인 진격의 거인은 원작을 그대로 반영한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육성해 인류를 없애려는 괴물과 거인에 맞서 게임에 구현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수집형 RPG인데요. 조사병단, 주둔병단, 헌병단 등과 같은 팀 구성, 그리고 입체기동을 활용한 최대 30명의 협력 배틀, 원작과 같이 거인의 목을 베어 쓰러뜨리는 전투의 재미까지 더한 진격의 거인 브레이브 오더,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여기까지 10월에 출시 예정인 신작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다양한 장르들의 모바일 게임들이 출시되어 상당히 기대가 되더라고요. 저는 그럼 누구나 재미있고 즐길만한 모바일 게임 소식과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